제 참을성보다 정신적인 참을성이 더 중요한 법. 나 보거라.
정신적인 거는 거뜬하죠.
널 벼르고 있는 후배 녀석이다. 저 녀석이 어떤 얘기를 해도 넌 다 참아내야 한다. 참을 수 있겠느냐?
이 친구 실력은 다 들통나지 않았습니까?
음, 오늘을 위해서 엄청 준비했지.
어차피 절
시작해보거라.
비트 주세요. 황제성 너무 부러워. 아들도 너무 귀여워. 부인도 너무 아름다워. 박초은 씨 너무 아름다워. 완전히 내 스타일. 꿈에 나와 매일매일 하루 종일 해변에서 바를 거야 선탠 오일. <laughs>
뭐 하는 거야 너?
아름다워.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남의 가정을 건드리고 극과 전혀 상관없는 남의 와이프를 건드리고
너희 자식 뭐 하는 거야? 어허! 후배가 얘기했는데 그것도 못 참아?
이 정신 나간 놈 상도가 어디냐 이놈!
너는 왜 안 나가고 계속 서 있는 게야?
미안 미안 미안.
그만해 이 자식아 이거! 한 번에 더 기회를 주겠다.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전 용의 전사가 꼭 되겠습니다.
참을 수 있겠느냐?
참을 수 있습니다.
좋다. 나 보거라.
오케이.
돼지는 왜 자꾸 끌고 나오는 겁니까?
오케이, 나이스 피처링.
나, 나도 처음 보는 그림이라
오케이. Good.
얘를,
Good.
모르겠다.
얘를 왜 자꾸 끌고 나오는 거예요?
오케이.
다 참아내야 한다. 그래야 네가 용의 전사가 될 수 있어. 알겠느냐?
알겠습니다.
자,
오케이. 이 마이크 좀만 체크해 주세요. 오케이.
제발.
하나 둘 one two. 오케이. 마이크가 좀 끊기는데. 오케이. 이거 끊겨도 소용없어. 내가 너 찢어버릴 거니까. 비트 주세요. Yo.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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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Yo. Yo. 황제성, 너 최근에 후배들이랑 술을 마셨어.
아, 그렇지.
그치? 맞지? 술 마셨지?
맞지, 맞지, 맞지.
애들 데리고. 근데 애들한테 네가 애들한테 뭐 했어? 개그 열심히 한다니까.
뭐라고 해?
어, 니네 그냥 개그 인생 라고 했지. 어, 라고 했어.
야, 그리고 너 있잖아. 너 회의에 안 나왔을 때 성민이가 네 거 대신 짜줬지? 그 대본 받자마자 너 대본 쫙쫙 치면서 뭐라 그랬어? 아, 성민이 그 감 없네 했지?
야!
성민이 개그 감
내가 어찌 안
어이씨, 너
없네 했지?
그랬어! 안 그랬어!
너 다 그랬지? 마이크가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야, 방금 얘 생, 생욕을 했어, 생욕을!
어? 걔, 어, 어, 뭐야?
내가.
어, 어, 이걸 참네.
잘 참아.
재성아, 넌 다 참아냈다.
그럼 전 이제 용의 전사가 되는 겁니까?
음, 이제 복수를 할 수 있어. 음, 이제
타이렁.
죄송한데 저 타이렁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걔한테 왜 제가 원수를 갚습니까?
넌
내가 타이랑이다.
헐!
헐, 타이렁이 나타났다.
어, 어.
아, 이럴 수가! 타이렁이야!
지금까지 배운 그 기술을 사용해서 저 녀석을 처리해라.
타이렁.
어서!
알겠습니다.
만두 공격부터 시작해.
어, 타이렁은 만두를 좋아하지.
만두 한 점 먹어. 만두 한 점 먹어.
만두다.
예,
오빠.
잘했어.
그렇지.
아, 잘했어.
그렇지.
자, 검대결이다.
널 죽여버리겠어.
검대결이다. 자, 이거 받아라.
죽여버리겠어.
이거 받아라.
에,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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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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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아리, 종아리, 종아리. 어이.
다 막았다. 어.
자, 마지막.
그만해.
자,
죽여버리겠어.
끝내버려.
이 일격으로 끝내겠습니다.
뭐하는 거야?
Drop the beat. Yo! Yo!
요, 요.
Yo! 지! 어, come, come on! 내 손에 왜 마이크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내 손에 엠아이씨 이상주 유튜브 만나 캐스트 썸녀 신령에서 둘이 갔다가 오지랖 회식 때 국주랑 둘이 사라졌다가
아, 그만해! 그만해! 맞아! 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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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문어발식 연애
어, 마, 맞는데 그만!
페라리 타는 여성분 승무 one to the one.
그만! 페리에를 마시는 분이었어.
아, 페리에를 마시는 여성분.
그만해. 사실 나도 이렇게 처음부터 나쁜 사람은 아니었어.
정극을 도전한다. 보자꾸나.
삼 년 전이었지.
헐, 헐.
내가 모시던 사부가 내가 보는 앞에서 악당들에게 기습을 당했어.
어이,
그 모습을 본 후로 나는 이렇게 달라진 거야. 그 악당이 여기 왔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저기!
어,
아! 악당 네가 여기에 나타나다니! 역시 나는 너가 여기 나올 줄 알았어!
뭐가 많이 정극 좋다. 불안했나 봅니다.
이십이 번 황다겸,
어? 누굴 물리쳤어?
내 사부를 물리친 악당이지. 저 악당 같은 얼굴로 내 사부를 처치한 후에 슬퍼하고 있는 나를 보면서 이렇게 얘기했어.
아니 뭐라고 했어?
네가 소리 벗고 팬티 질러!
소리 벗고 팬티 질러.
아니, 그걸 어떻게 하는 거요?
어, 소리 벗고 팬티 질러.
소리를 질러, 이게 소리를 벗고 팬트를 야!
나는 정확히 저 말을 듣고 잘못 이해하고 팬티 벗고 소리를 질렀지.
이너 그러면
아, 이런.
그땐 그랬었지. 이게 뭐지? 정신 차려야 돼.
어이, 아니 뭐야?
어이, 갑자기 왜 저래?
일 인 이역이야.
아니 왜 이래?
텐션 뭐야?
아니, 아니.
이 악당 하지만 넌 죽어야 돼!